담배업계의 탐욕과 그로 인해 감춰졌던 진실은 참혹 그 자체였습니다. 그러나 더욱 심각한 것은 담배가 다양한 모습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아직은 우리가 잘 모른다는 이유로 건강에 좋을 수 있다는 착각을 유도하는 담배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무연 담배입니다. 연소 없이 빨거나 씹는 담배를 일컫는데요. 연소가 없다고 해서 인체에 무해하다? 크나큰 착각입니다. 다양한 암과 비암성 구강질환을 초래할 뿐 아니라 연소담배와 같은 니코틴 중독 증상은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무연담배 시장의 규모를 보면 담배업계의 탐욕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미국 관세청 자료를 보면 그 위해성에도 불구하고 판매 촉진을 위한 마케팅 비용만 한 해 사억 오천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사천오백억 원, 연매출 이조 구천억 원 대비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용을 광고에 쏟아붓고 있습니다. 다음은 전자담배입니다. 니코틴을 함유하고 있는 수증기를 흡입하는 방식의 담배인데요. 바닐라, 멘솔 등 다양한 맛으로 소비자를 유혹하고 안전한 담배로 포장되지만 실제로 최대 이십 밀리그램의 니코틴을 담은 치명적인 살충제와 다름없습니다. 특히 미국 식약청은 전자담배의 성분 분석을 통해 디에틸렌 글리콜, 니트로사민 등 치명적인 발암물질과 독성 화학물질을 발견했고 품질관리 절차의 하자, 니코틴의 과다 흡입 문제를 적발했습니다. 더욱이 담배 제품의 일종으로 규정하고 규제 방침을 발표했지만 일부 흡연 금지 대상에 포함됐을 뿐 아쉽게도 현재까진 어떠한 규제도 받지 않은 채 시중에 유통되고 있습니다. 탐욕스런 광고는 좋은 향, 저렴한 가격, 죄의식 탈피 등 기존 궐련 담배보다 건강에 좋고 독성이 적다는 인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흡연의 사회적 정당성을 강조하고 마치 전자담배를 금연의 대안인 것처럼 제시합니다. 담배 바로 알기 에프에이큐 네 가지. 첫 번째, 빨아먹는 담배 또는 다른 무연 담배 제품이 궐련보다 안전한가? 흡연 자체에 안전한 수준은 없습니다. 특히 아동과 십 대 청소년에게 영구적인 니코틴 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 무연 담배. 담배와 관련된 것이라면 어디에도 안전지대는 없습니다. 두 번째, 전자담배란 무엇인가?
니코틴 전달 장치로 치명적인 중독성 화학물질의 전달 도구일 뿐입니다. 세 번째, 전자담배는 안전한가? 연소가 없을 뿐 안전성에 대한 환상은 담배회사가 만들어낸 유혹의 도구일 뿐입니다. 검증되지 않은 불량식품처럼 과학적인 안전성은 허상 그 자체입니다. 네 번째, 전자담배가 금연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까? 담배 대체제, 대안담배, 금연보조제로 각광받는 전자담배. 과학적 검증 없는 거짓 정보일 뿐입니다. 더 많은 중독자를 양산하고 소비자의 건강을 무시하는 담배 회사의 끊임없는 탐욕. 권익과 건강을 지키는 길은 바로 알고 바로 보는 것입니다.